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안동농협 미래전략실의 박용섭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은 수매하고 도정하고 포장하는 이런 부분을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어, 제가 뭐 여기 지금 나와 있고요. 한 번씩 돌아가면서 저희가 한번 제가 그 하시는 모습들을 보여드리면서 우리 백진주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구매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한창 저 뒤에 구매하는 게 보이시죠? 이게 저희가 지금 농가에서 쌀을 가져왔던 거를 어, 기계차를 이용해서 어, 들어 올려서 저희가 투입하는 곳이 따로 있어요. 투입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따 가서. 이런 수매통을 놓고 가셨는데 그 수매통을 우리가 순차적으로 이렇게 저희가 말씀드렸던 특수한 지게차, 특수한 지게차를 가지고 이렇게 투입을 합니다. 잘 보세요. 지게차가 희한해요. 돌지요. <laughs> 방, 방송 나오는데 이거 다 그, 그, 프라주분 한 톨 놓치는 거 다 본이래. 깨끗이 쓸어야 돼, 이제.
아, 저리 가.
지금 깨끗이 쓸고 있어요. 한 톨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다 쓸어야 되잖아.
<laughs> 아, 자, 이제 그러면은 이렇게 쌀을 저희가 받아가지고 건조를 시키고 보관을 했다가 고객들한테 보내려면 쌀, 별을 보낼 수는 없으니까 껍질을 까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런 부분, 이런 행위를 도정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다 기계와 연결이 돼서 도정실이 따로, 저희가 따로 있습니다. 도정실로 가서 한번 또 기계 한번 살펴볼게요. 이쪽으로 가볼게요. 지금 벌써부터 굉장히 시끄러운데 지금 쌀을 빻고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시끄러워요. 아, 가볼게요. 아, 와, 엄청납니다. 제 소리가 잘 안 들리시죠? 이게 쌀을 서로 부딪히면서 까기 때문에 그 소음 때문에 잘 안 들려요. 저도 지금 제 목소리도 잘 안 들리는데 약간 사무실로 이동을 해볼게요. 아, 한결 낫네. 아까 그 구매하는 장소에 책임자가 있듯이, 담당자가 있듯이 여기도 요 도정실을 담당하는 형님이 계세요. 책임자가. 한번 그 형님 한번 만나보러 갈게요. 아무도 없니까? 인사 많이서.
유튜브 찍어요.
아, 유튜버 찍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이게 뭐냐면은 여기는 이렇게 어, 마지막 최종, 도정의 최종인 포장부예요. 포장부라면은 앞에서 벼를 쌀로 바꿔서 도정을 해서 저 위에 원통에 보이는 것처럼 통으로 다 넘어옵니다. 넘어와서 각각 소포장, 뭐 중포장, 소대포장 이렇게 포장 라인들이 다 있어요. 요거 좀 한번 시범 한번 빼보시죠, 뭐. 예, 예. 자, 전문가의 조작이 있습니다. 아, 그건 아니고. 자, 소리 들리시죠? 자, 좀 나와주세요. 형, 형, 형 제가 배만 나옵니다. 자, 기계가 움직이죠? 포대를 끌고 가서 지금 이제 요 쌀이 당기는 과정입니다. 푹 쳐주고. 아, 요즘에 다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따라가면은 이제 포장을 하고요. 요 팔레트 위에 재는 것까지 자동으로 다 됩니다. 고정실, 그리고 아까 어, 다음에 가볼 장소인 어, 포장하는 데까지 한번 다 더 한번 둘러볼게요. 자, 이제 포장하는 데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가 저희 백진주 쌀을 택배를 보내기 위해서 저희 직원분들께서 기계의 도움을 받아서 열심히 싸고 있는 지금 모습입니다. 열심히 하는 거 맞죠? 예? 팀장님, 열심히 하는 거 맞아요? 앉아서 이게 열심히 하는 거 맞죠?
힘들어 죽겠어요. 말 시키지 마요.
아니, 아니 고객한테 쌀을 보내드리는 그런 어, 즐거운 마음으로 드려야지 힘들다니 이게 뭐, 팀장님. 아, 나도 다 해봤니다. <laughs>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희가 엄청난 양이 아, 이천 개 정도 막 많이 나가기 때문에 고객님들한테 두, 어, 택배를 보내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 예. 오늘 안동농협 농산물 유통센터 지금 한창 저희가 벼를 구매받고 있는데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상품 더 어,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이상 농산물 유통센터에서 농협인 박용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진주쌀 소개해드린 이진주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이벤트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참가 방법은 영상 아래 내용에 있는 주소를 통해서 구독 인증하신 분들께 백진주쌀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좋아요와 댓글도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사은품 많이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참가하세요.